고우석 선수가 이정후 선수를 따라서 전격적으로 미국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롯데 김원중 선수가 자극을 받으면서 메이저리그를 도모하고 있는데요. 이 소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최근 4일 고우석 선수가 샌디에이고 2년 총액 450만 달러, 약 59억에 계약했다고 미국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성적에 따른 옵션을 모두 채우면 계약 기간은 3년으로 늘어나고 총 보수는 940만 달러, 약 120억으로 2배 이상 올라가는데요. 사실 고우석 선수가 한국에 남아 FA를 신청했다면 100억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선수지만 더 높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정후 선수와 결국 한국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옵션만 채울 수 있다면 한국에 있는 것보다 나은 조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우석의 미국행이 사실 LG 트윈스에서도 나름 바라고 있었다고 속내가 전해지면서 큰 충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를 본 롯데 구단 역시 LG처럼 김원중 선수를 보낼 수 있어 화색이 돌고 있습니다. 샐러리캡 전략이 과연 무엇이길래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선 샐러리캡 제도를 이해해야 합니다. 1년 샐러리캡 초과 시 초과분의 50%만 벌금을 지불하면 되지만 2년 연속 셀캡 초과 시 초과분의 100% 벌금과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9단계가 하락하게 됩니다. 미래 먹거리인 특급 신인을 놓치는 건 피하기 위해 모든 구단에서 전략을 짜고 있는데요. 이번 오지환, 임찬규, 함덕주 선수를 모두 계약한 LG 트윈스는 샐러리캡을 이미 초과했습니다. 내년에 대대적인 방출과 연봉 조정을 통해 2년 연속 셀캡 초과만큼은 막아야 하는데 하필 고우석 선수가 내년에 FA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인을 포기하고 고우석 선수를 잡자고 8년 200억을 투자하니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다고 고우석 선수를 200억이나 지불하면서 잡자니 신인 선수가 아까운 계륵 같은 위치가 되어버린 거죠. 이에 대해 LG 트윈스는 FA 직전에 포스팅 시스템으로 KBO 선수가 미국으로 진출하면 해당 선수는 국내 복귀 시 반드시 원소속팀에서 4년 동안 뛰어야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즉, FA 직전에 미리 고우석 선수를 미국에 보내서 2년 연속 샐러리캡을 초과하는 사태를 막고 2년 뒤에 메이저리그 경험을 쌓고 돌아올 때 반드시 원소속팀에 복귀해야 하는 조건 때문에 여유롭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LG 트윈스의 전략은 고우석 선수가 2년 뒤에 미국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반드시 한국에 돌아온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이러한 LG 트윈스의 전략을 따라하려는 구단이 또 있는데요. 바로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롯데는 구승민, 김원중 선수의 필승 구원과 마무리 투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내년에 김원중 선수가 하필 FA로 풀려나게 됩니다.
김재윤 선수가 4년 58억인데 김원중 선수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나이를 생각하면 못해서 6년 90억에서 100억을 넘는 가격이 형성될 것입니다. 100억의 돈을 김원중 선수에게 쏟아 붓는다면 결국 롯데 역시 샐러리캡이 초과되어 LG와 같은 신세가 될 것입니다. LG 트윈스는 통합 우승을 이뤄내며 고우석 없어도 완성된 타선과 구원진을 보유하고 있는데 롯데는 전체 리빌딩이 필요한 시점으로 특급 신인 한 명 한 명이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체 1라운드 3번 네 번째 선수가 9계단이 밀려난다면 특급이 아닌 그냥 어급 신인을 뽑는 거기 때문에 미래 전력을 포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롯데자이언츠 역시 LG와 마찬가지로 먼저 김원중 선수를 FA 이전에 미국에 보내놓고 그 사이 유강남 등 샐러리캡을 초과시킨 장본인들을 숙출한 다음에 다시 리빌딩 후에 김원중 선수를 데려오겠다는 심정입니다. 고우석의 MLB 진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